안녕하세요. S하우징의 공인중개사 한현준 팀장입니다. 오늘은 담백하게 집을 소개하는 시간, 담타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파주시 상지석동에 위치한 신축빌라입니다. 현재는 두 개 동 열여섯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지만 추후 총 여덟 개 동 육십사 세대 대단지로 조성이 될 예정인 현장입니다. 일 층부터 삼 층은 기준층 쓰리룸으로 이루어져 있고 최고층인 사 층은 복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오늘은 복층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복층이 한 세대만 남았는데 소개를 하지 않을 수가 없을 정도로 좋기 때문입니다. 공동현관에는 당연히 로비폰이 설치되어 있고 엘리베이터도 있는데요. 엘리베이터를 타려면 약간의 계단을 올라가야 합니다. 그럼 거두절미하고 내부 영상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한쪽에는 앉아서 신발을 신을 수 있도록 벤치가 설치되어 있고요. 벽면은 템바보드로 고급스럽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럼 신발장은 어디에 있지? 라고 생각하면서 반대쪽을 보면 여닫이문으로 분리되어 있는 넓은 수납 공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팬트리처럼 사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신발뿐 아니라 부피가 큰 물건들도 부담 없이 수납이 가능합니다. 처음에는 전실의 크기가 복층치고는 작다고 생각했는데 제 섣부른 판단이 단순한 착오였음을 느꼈고요. 중문 앞으로 일괄 소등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투명 유리와 화이트 컬러 프레임으로 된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설치되었습니다. 이어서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오면 좌측에 첫 번째 방이 있습니다. 면적은 침실로 사용하기 충분한 면적으로 되어 있고요. 옵션으로는 각 방에 설치되어 있는 온도 조절기와 천장에 설치되어 있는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 모든 방에서 시원한 여름, 따뜻한 겨울을 보내실 수 있고요. 미리 말씀드리면 하부층에는 안방과 중간방 두 개가 있는데 안방을 제외한 두 개의 방의 면적이 거의 비슷합니다. 자세한 치수가 궁금하신 분들은 화면 우측 상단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현관에 가까이 위치한 첫 번째 방을 받고 그 맞은편으로는 하부층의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시설은 크게 샤워기와 세면대, 변기가 있고요. 세면대와 변기 위쪽으로 거울과 수납장이 있습니다. 거울은 선반형으로 설치돼 간단한 물건을 올려둘 수도 있고요. 샤워 공간에는 해바라기 수전을 비롯해서 한 개의 코너 선반이 있군요. 그리고 복층이라서 그런지 욕실의 층고도 아주 높게 느껴졌습니다. 이렇게 현관 쪽을 받고 안으로 조금 더 들어오면 좌측으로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도 아주 널찍했는데요. 큼직한 아일랜드 싱크대가 있지만 남는 여유 공간들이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싱크대의 바깥쪽은 식탁으로 활용할 수 있지만 싱크대 앞쪽으로도 면적이 넓어서 추가로 식탁을 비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대 안쪽으로도 공간이 많기 때문에 주방에서 이동하는 동선도 상당히 편해 보입니다. 조리대 공간으로 사용할 곳도 넉넉하고요. 요리를 할 수 있는 화구는 하이브리드 인덕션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그렇게 편하다는 식기세척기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며 와이드 사각 싱크볼 위쪽으로는 환기창도 있습니다. 참고로 냉장고는 옵션이 아닙니다. 어쩐지 생긴 것부터 옵션이 아닌 것처럼 생겼 냉장고가 두 대이신 분들은 추가로 공간이 있으니 분리해서 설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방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있는데 여기도 면적이 아주 좋습니다. 얼마나 넓으면 보조 주방을 이렇게 떡하니 설치했는데요. 가스레인지가 있으니까 냄새가 많이 나는 식재료는 이곳에서 요리하면 됩니다. 반대쪽으로도 아주 길쭉한 모습이네요. 채광이 좋아서 세탁물 자연건조를 하기에도 좋고요. 수전이 있는 쪽에 세탁기를 설치하시면 됩니다. 보일러는 당연히 일 등급 보일러로 설치되어 있고요. 넓은 주방을 지나서 거실로 가다 보면 걸음을 멈추게 만드는 복도가 있습니다. 오른쪽 벽에는 소소하게 인테리어를 할 수 있는 귀여운 선반들이 있고요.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밑공간에도 소품을 활용해서 인테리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드디어 거실이네요. 일단 거실에는 남서향의 밝은 채광이 들어옵니다. 소파홀은 사 인용 소파를 비치하기에는 충분하고요. 천장에는 메인등과 매립등, 그리고 에어컨과 공기순환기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창가 쪽이 마음에 드는데 창문 앞쪽을 의자나 선반처럼 사용할 수 있는 게 좋아 보입니다. 저 멀리 운정 신도시도 보이고요. 티비월은 실크 벽지로 깔끔하게 마감되었습니다. 다음은 거실 옆에 위치한 두 번째 방인데요. 앞서 첫 번째 방에서 말씀드렸지만 안방을 제외한 중간방 두 개의 면적이 비슷합니다. 차이점은 지금 보시는 방이 채광이 훨씬 좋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깨알 같은 붙박이장이 있다는 겁니다. 수납 공간이 아주 많아 보이지는 않지만 간단한 옷들은 무난하게 보관이 가능합니다. 한마디로 중간방 두 개 모두 침실로 쓰기에는 괜찮습니다. 다시 거실을 가로질러 하부층의 마지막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방은 침실과 욕실 그리고 파우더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침실은 대형 침대를 비치하기 충분한 면적이고요. 채광도 상당히 좋습니다. 옵션으로는 붙박이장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쪽 벽면이 전부 붙박이장이라서 겨울옷부터 이불까지 전부 보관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밝은 채광이 들어오는 창문 맞은편 욕실 앞쪽으로는 파우더룸이 있는데요. 큼직한 붙박이장에 비해 넓은 공간은 아니지만 나름 야무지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서브 욕실도 구성은 알차게 준비되어 있어요. 변기, 세면대, 샤워기가 일자로 배치되어 있고요. 창문도 있습니다. 해바라기 수전을 비롯해서 한 개의 코너 선반도 있고요. 타일색은 메인 욕실과 동일한 색상으로 마감되었네요. 이렇게 하부층은 전부 살펴봤고요. 계단을 통해서 상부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재밌는 게 복층에 문이 있어요. 그래서 뭔가 조금 더 독립적인 공간이라는 느낌을 주는데요. 그만큼 복층의 구성도 다양합니다. 일단 중요한 층고는 아주 괜찮습니다. 복층에서 허리를 굽힐 일이 없어요. 시스템 에어컨도 있어서 시원한 생활이 가능하고요. 벽지도 화이트 톤으로 아주 깔끔합니다. 그리고 공간 분리도 잘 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공간은 아이들 놀이방이나 작업실로 사용하기 좋아 보이고요. 안으로 쭉 들어가면 복층에 욕실이 있는데 여기도 면적이 상당히 널찍해요. 크기로만 봤을 땐 세 개의 욕실 중에서 가장 넓은 면적을 자랑합니다. 세면대와 샤워기가 일체형으로 설치되어 있지만 면적이 워낙 좋아서 크게 불편해 보이지 않습니다. 환기를 하기 좋은 창문도 있고요.
나머지 공간도 꼼꼼히 볼 텐데 한쪽에는 주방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심플한 싱크대에는 이 구짜리 쿡탑과 싱크볼이 있고요. 상부장과 하부장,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으로도 또 하나의 넓은 공간이 있는데요. 복층의 거실이 두 개로 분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취향에 맞게 편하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제 오늘의 집 마지막 테라스로 나가볼 텐데요. 일단 테라스의 면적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남서향의 우수한 채광이 테라스를 환하게 비춰주기 때문에 빨래를 말리기 좋고 여러 채소들을 자연 건조하기에도 좋습니다. 탑층 테라스라서 다른 세대들의 간섭 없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큰 장점도 있는데요. 앞쪽으로 막힘이 없어서 개방감도 상당히 우수합니다. 테이블을 놓고 티타임을 가지거나 바베큐 파티를 할 수 있고요. 조명이 있으니까 야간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펜스도 투명 유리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은 배가 되고요. 시티뷰가 보이는 전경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경기도 파주시 상지석동에 위치한 복층 빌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의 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고요. 이상으로 담백하게 집을 소개하는 시간 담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